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생활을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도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Gloria in excelsis Deo.
하느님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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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높은 데서 영광 영광 하느님께 영광.
주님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감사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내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주 하나님 성부의 아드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님. 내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주 하나님 성부의 아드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님.
하느님의 하느님의 어린 양이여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 베푸소서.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희에게 자비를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홀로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 저희를 하느님의 모습으로 오묘히 창조하시고 더욱 오묘히 구원하셨으니 사람이 되신 성자의 신성에 저희도 참여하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가. 산 위에 서서 기쁜 소식을 전하는 이의 저 발. 평화를 선포하고 기쁜 소식을 전하며 구원을 선포하는구나.
너희 하느님은 임금님이시다 하고 시온에게 말하는구나. 들어보아라. 너희 파수꾼들이 목소리를 높인다. 다 함께 환성을 올린다. 예루살렘의 폐허들아, 다 함께 기뻐하며 환성을 올려라. 그래서 당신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구원하셨다. 주님께서 모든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당신의 거룩한 팔을 걷어붙이시고 붙이시니 땅끝들이 모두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우리 하느님의 구원을 온 세상 땅끝마다 모두 보았네. 주님께 환성 올려라. 온 세상아 즐거워하며 환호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비파하며 주님께 찬미 노래 불러라. 비파의 가락과 초노래 불러라. 쇠나팔 불나팔 소리에 맞춰 임금이신 주님 앞에서 환성 올려라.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서 예전에는 예언자들을 통하여 여러 번에 걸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조상들에게 말씀하셨지만 이 마지막 때에는 아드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아드님을 만물의 상속자로 삼으셨뿐만 아니라 그분을 통하여 온 세상을 만들기까지 하셨습니다. 아드님은 하느님의 영광의 광채이시며 하느님 본질의 모상으로서 만물을 당신의 강력한 말씀으로 지탱하십니다. 그래서 죄를 깨끗이 없애신 다음 하늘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천사들보다 뛰어난 이름을 상속받으시어 그만큼 그들보다 위대하게 되셨습니다. 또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또 맏아드님을 저 세상에 데리고 들어가실 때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느님의 천사들은 모두 그에게 경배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거룩한 날이 우리에게 밝았네. 민족들아, 어서와 주님을 경배하여라. 오늘 큰 빛이 땅 위에 내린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다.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는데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분께서는 한처음에 하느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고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아무것도 없다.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 속에서 비치고 있지만 어둠은 그를 깨닫지 못하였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다. 그는 증언하러 왔다. 빛을 증언하여 자기를 통해 모든 사람이 믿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 사람은 빛이 아니었다. 빛을 증언하러 왔을 따름이다. 모든 사람을 비추는 참 빛이 세상에 왔다. 그분께서 세상에 계셨고 세상이 그분을 통하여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였다. 그분께서 당신 땅에 오셨지만 그분의 백성은 그분을 맞아들이지 않았다. 그분께서는 당신을 받아들이는 이들, 당신의 이름을 믿는 모든 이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셨다. 이들은 혈통이나 육욕이나 남자의 욕망에서 난 것이 아니라 하느님에게서 난 사람들이다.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았다. 은총과 진리가 충만하신 아버지의 외아드님으로서 지니신 영광을 보았다. 요한은 그분을 증언하여 외쳤다. 그분은 내가 이렇게 말한 분이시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내가 나기 전부터 계셨기에, 계셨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이시다. 그분의 충만하심에서 우리 모두 은총에 은총을 받았다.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졌지만 은총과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왔다. 아무도 하느님을 본 적이 없다. 아버지와 가장 가까우신 외아드님 하느님이신 그분께서 알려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이 무슨 날이죠? 예, 뭐 예수님 생일? 예, 하여간 위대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탄생이라고 그렇게 어, 하긴 합니다. 어, 일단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날이라고 우리가 온 인류가 기뻐하는 어, 예수님 성탄일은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만 태어나셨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은 언제 태어나시겠어요?
아마 이런 질문 때문에 오늘 우리가 들은 요한복음의 일 장 내용은 언제라는 것 없이 처음부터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이 되시기 위해서 태어나셨음을 일러줍니다. 오늘 우리가 들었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은 한 처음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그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느님이셨다라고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요한복음만큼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신 그 신비의 내용을 깊이 묵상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내용은 다른 데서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느님이셨다라고. 그래서 그 말씀은 처음부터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부터 계셨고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 인간의 언어로는 한처음이라고 그렇게 표현되었습니다. 한처음에 마치 창세기의 첫 장 구절에 한처음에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연상시키게 합니다. 하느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말씀을 건네시는 분이심을 알려줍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복음 말씀에서 말씀은 어둠 속에서 빛을 비추는 빛이다라는 말씀을 건네주십니다. 말씀은 하느님이셨고 말씀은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은 어둠을 비추는 빛이었다라고 전해줍니다. 오늘 우리가 들은 요한복음 말씀은 빛과 어둠, 말씀과 세상, 그리고 생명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빛과 어둠, 빛으로 이 세상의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오셔서 빛을 비추고 있었지만 그 어둠은 빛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전해줍니다. 그래서 빛과 어둠, 빛만 좋은 것이고 어두움은 나쁜 것인가 하는 대비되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으나 주님께서는 그 어두움을 없애시러 오신 것이 아니라 그 어두움 속에서 빛을 깨달을 수 있도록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심을 일러줍니다. 그렇게 살아온 우리들에게 말씀이신 주님께서는 우리 자신이 빛을 깨달을 수 있도록 빛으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살아가고 있는 모습은 오늘 복음에 나오는 세상이라는 단어와 우리 자신을 대비시키면은 쉽게 오늘 복음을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말씀이 이 세상에 오셨지만 세상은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말씀은 세상에 계셨고 그 말씀으로 세상이 생겨났지만 세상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세상을 나 자신과 바꾸어 보면은 말씀은 내 안에 계셨고 또 그 말씀은 나는 그 말씀을 통해 생겨났지만 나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은 채 살아왔습니다. 그러한 우리들에게 주님께서는 우리를 판단하시고 단죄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말씀으로 생겨난 우리 자신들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 오셨음을 일러주십니다. 그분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시기 위해서 말씀이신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당신 자신을 내어주셨고 오늘도 우리 자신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느님이심을 일러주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에서 말씀이 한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은 하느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하느님이셨다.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그 말씀은 이미 주님께서 건네주셨고 그 말씀이 생명력을 얻도록, 그리고 우리 자신들이 하느님의 자녀가 되도록 한 처음부터 지금까지 바로 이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말씀으로서 우리에게 당신 빛을 내어주시고 당신 생명을 주시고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권한을 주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셨기에 우리는 오늘 기뻐하고 또 함께 기뻐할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말씀으로 다시 오신 그 주님 함께 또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초대해 주신 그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간직한 채 살아갈 수 있도록 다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우리 오늘 들었던 독서와 복음 말씀 침묵 중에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